2025년 9월 서울 노원구에 사시는 68세 박영희 할머니가 손자 이름을 부르지 못했습니다. 엄마, 우리 준호 이름도 잊으신 거예요? 딸의 떨리는 목소리에 박 할머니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불과 3개월 전만 해도 손주들 생일을 정확히 기억하시던 분이었는데 말이죠. 그런데 같은 동네에 사는 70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6시면 어김없이 동네 뒷산을 오르십니다. 산악회 회원들과 함께 걸으며 시사 토론도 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신문을 읽고 손주들에게 옛날 이야기도 들려주십니다. 두 분 모두 70세 전후 연령대인데 왜 이런 차이가 생긴 걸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치매 전문의들이 입을 모아 강조하는 3·3·3 황금 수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수칙만 제대로 지켜도 치매 발생 위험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5년 대한치매학회가 발표한 최신 연구에 따르면 60대부터 올바른 생활 습관을 실천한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치매 발병률이 무려 58% 낮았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치매가 더 이상 유전이나 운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서울대병원 신경과 연구팀이 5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치매 환자의 70% 이상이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발병을 늦추거나 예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도 100세까지 맑은 정신으로 손주들과 이야기 나누는 그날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이 채널이 처음이신가요? 무병장수 채널은 60대 이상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검증된 의학 정보만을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매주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박영희 할머니와 김철수 할아버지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사실 두 분은 5년 전만 해도 비슷한 생활을 하셨습니다. 둘 다 평범한 직장 생활을 마치고 은퇴하셨고 건강검진에서도 큰 이상이 없었습니다. 혈압이 조금 높은 정도였죠. 하지만 은퇴 후 생활 방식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박영희 할머니는 이제 쉬어야지라며 집에서 TV를 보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하루 평균 6시간 이상 소파에 앉아 드라마를 보셨고 식사도 간단하게 라면이나 빵으로 때우는 날이 많았습니다. 혼자 먹는데 뭐 그렇게 차려 먹어? 이런 생각이셨대요. 반면 김철수 할아버지는 은퇴 직후부터 동네 산악회에 가입했습니다.
매일 아침 1시간씩 등산을 하고 주 2회는 동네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건강체조 프로그램에도 참여했습니다. 식사는 아내와 함께 고등어, 두부, 나물 반찬을 꼭 챙겨 드셨고요. 나이 들수록 잘 먹어야 한다는 게 할아버지 신념이었습니다. 그리고 1년 전부터 차이가 두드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박 할머니는 자주 깜빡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약 먹는 시간을 잊어버리고 며칠 전에 들은 이야기를 기억 못 하시는 거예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올해 들어서는 손자 이름까지 헷갈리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 가족들의 권유로 병원을 찾았고 진단 결과는 경도인지장애였습니다. 치매의 전 단계죠. 담당 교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시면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대로 두시면 3년 내 치매로 진행될 확률이 60%입니다. 반면 김철수 할아버지는 지난달 건강검진에서 의사 선생님께 칭찬을 들으셨습니다. 70세 연령대에서 이 정도 인지기능 점수는 정말 드뭅니다. 지금처럼만 생활하세요. 실제로 할아버지의 뇌 MRI 검사 결과 같은 연령대 평균보다 해마 부위 위축이 훨씬 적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 궁금해지시죠? 도대체 무엇이 이 두 분의 운명을 갈라놓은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3·3·3 황금 수칙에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3은 주 3회 이상 운동입니다. 2025년 11월 질병관리청이 발표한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를 보면 60대 이상 노인 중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비율은 겨우 38%에 불과했습니다. 절반도 안 되는 수치죠. 그런데 운동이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놀랍습니다. 미국 알츠하이머 협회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3회 이상, 한 번에 30분 이상 중강도 운동을 한 60대의 치매 발병률이 운동하지 않는 사람보다 무려 82% 낮았습니다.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고 뇌세포를 보호하는 신경영양인자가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효과적인 운동은 유산소 운동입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운동이죠. 심장이 평소보다 조금 빨리 뛰고 숨이 약간 차지만 옆 사람과 대화는 할 수 있는 정도의 강도가 적당합니다. 김철수 할아버지가 매일 아침 하신 등산이 바로 이런 운동이었던 겁니다.
두 번째 3은 세 가지 필수 영양소 섭취입니다. 뇌 건강을 위해서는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B군, 항산화물질 이 세 가지가 꼭 필요합니다. 먼저 오메가3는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입니다. 고등어, 삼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 풍부하죠. 서울대병원 연구팀이 65세 이상 노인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일주일에 2회 이상 생선을 먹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기능 점수가 평균 15% 높았습니다. 비타민 B군, 특히 B6, B12, 엽산은 뇌 신경 전달물질 합성에 필수적입니다. 이 영양소가 부족하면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독성물질이 쌓여 뇌세포를 손상시킵니다. 김철수 할아버지가 드신 두부, 계란, 시금치 같은 음식에 이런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항산화 물질은 뇌세포 노화를 막아줍니다. 블루베리, 토마토, 브로콜리, 녹차 등에 많이 들어있죠. 2025년 대한영양학회 권고안에 따르면 60대 이상은 하루 최소 5접시, 과일 2접시를 섭취해야 한다고 합니다. 반면 박영희 할머니처럼 라면, 빵 위주의 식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제 탄수화물과 트랜스지방은 뇌염증을 일으키고 혈당을 급격히 올려 뇌혈관을 손상시킵니다. 실제로 당뇨병 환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1.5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3은 3명 이상과 정기적 만남입니다. 사회활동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건 이제 의학계의 상식입니다. 영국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 연구팀이 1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사회적으로 고립된 노인의 치매 발병률이 활발히 교류하는 노인보다 2.6배 높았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사람을 만나서 대화하고 감정을 교류하고 새로운 정보를 접하는 과정 자체가 뇌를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정기적으로 만나는 관계가 중요합니다. 김철수 할아버지의 산악회처럼 매주 같은 사람들을 만나면 소속감도 생기고 우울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 거. 꼭 많은 사람을 만날 필요는 없습니다. 서너 명 정도의 친구나 동호회 회원이면 충분합니다. 복지관 프로그램, 종교활동, 자원봉사, 동네 산책 모임 뭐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정기성과 지속성입니다. 그런데 박영희 할머니는 어떠셨나요? 은퇴 후 집에만 계시면서 사람 만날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가끔 자녀들이 방문하는 게 전부였죠. TV를 보긴 하지만 일방적으로 정보를 받기만 할 뿐 뇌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지는 않았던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실 수 있는 3-3-3 수칙 실천 가이드입니다. 첫째, 운동은 이렇게 시작하세요. 갑자기 무리하면 오히려 관절이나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루 10분 집 근처 산책부터 시작하세요. 익숙해지면 20분, 30분으로 늘리고 주 3회에서 5회로 횟수를 늘립니다. 걸을 때 자세도 중요합니다. 등을 곧게 펴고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며 발뒤꿈치부터 착지하세요. 속도는 1분에 100보 정도가 적당합니다. 만약 무릎이 안 좋으시다면 물속 걷기나 실내 자전거를 추천드립니다. 둘째, 식단은 이렇게 구성하세요. 매일 세 끼를 다 차려 먹기 힘드시다면 최소한 저녁 식사만이라도 제대로 드세요. 밥 한 공기에 생선구이 한 토막, 두부찌개, 나물 반찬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아침에는 호두나 아몬드 한 줌, 블루베리 한 컵을 간식으로 드시고 점심에는 현미밥에 계란말이나 참치를 곁들이세요. 커피는 하루 2잔 이내로 제한하시고 대신 녹차나 물을 자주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절대 거르지 말아야 할 영양소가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감소하는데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감소증과 함께 뇌 기능도 떨어집니다. 체중 1kg당 1g, 즉 60kg이라면 하루 60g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셋째, 사회활동은 이렇게 시작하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일단 밖으로 나가세요. 동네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가시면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노래교실, 서예반, 스마트폰 교실, 건강체조. 뭐든 괜찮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낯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세 번만 참석하시면 금방 친해지실 겁니다. 같은 연령대끼리 공통 관심사가 있으니까요. 만약 집 밖으로 나가기 힘드시다면 온라인 모임도 좋습니다. 요즘은 카카오톡 단체방이나 줌으로 만나는 동호회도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치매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수년, 수십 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되죠. 그래서 60대부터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70대, 80대가 되어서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박영희 할머니도 지금부터라도 333 수칙을 실천하신다면 충분히 회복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경도인지장애 환자의 30%는 적절한 관리로 정상으로 돌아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주 3회 이상 30분 운동, 오메가3, 비타민 B, 항산화물질 3대 영양소, 3명 이상과 정기적 만남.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고 실천하세요. 100세까지 맑은 정신으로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무병장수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검증된 정보만을 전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